제가 베트남을 바라볼 때 저 베트남한테 놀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배워야 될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베트남이 미국과 친하냐 중국과 친하냐 이런 질문도 많이 하세요.
네.
기자님처럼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베트남은 자기 나라한테 이익이 되는 나라와 친하다. <laughs> 이익만 되면 그쪽으로 가요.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시진핑 주석이 3기 출범할 때 그때 제일 먼저 연임했을 때 제일 먼저 달려간 외국 정상이 누구냐면 베트남 서기장, 공산당
네. 3년이 연임했을 때, 예, 예.
어.
서기장입니다.
아, 베트남 서기장이 시진핑이 3연임했다고 달려가가지고, 아,
예, 제일 먼저 가서 인사를 했습니다. 인사를 했다는 표현이 맞겠죠. 제일 먼저 가서 이렇게 교류를 하면서 많은 걸 또 얻어가지고 오고요. 또 요번에 작년에 바이든 대통령이 베트남을 방문했잖아요.
네,
방문하기 4일 전인가 3일 전인가 중국의 대외협력국장, 재외협력부장이죠. 우리나라 지금 장관급인데 와가지고 만나가지고 주석을 만났나요?
네.
만나가지고 뭔가 합의를 하고 갔거든요. 뭔가 지원을 하면서 그러면서 또 얻어갈 게 분명히 얻어갔을 것이고 베트남은 또 미국을 만나면서 이런 일이 있었으니 어떻게 또 하면 또 그때 얘기했던 게 반도체 기술 같은 거 이런 거 지원해달라라는 얘기가 그때
음.
음.
이루어졌고 그걸 기점으로 해서 많은 미국 기업들, 반도체 기업들이 또 베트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됐었죠. 우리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음.
와, 이거 실용 외교네요.
관심을 가지게 됐었고요.
외교를 정말 잘하네요.
정말 잘합니다.
엄청나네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좀 베트남한테 그건 좀 배울 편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
원래 베트남이 또 중국하고도 사이가 되게 안 좋잖아요.
원래 국민들 간의 감정은 안 좋습니다.
아,
국민들 간의 감정은 안 좋지만 이게 공산당이라는 것 자체가 베트남도 공산당, 중국도 공산당이잖아요. 그래서 이 공산당끼리의 체제 안정에 대한 뭔가 그런 의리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베트남 공산당도 자기들의 체제 안정에 대해서는 가장 우선순위를 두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가지고는 중국과 통하는 면이 분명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베트남 국민들은 어떻게 보면 중국한테 식민 지배를 N년에 1000년 가까이 당했던
음, 그렇죠.
그랬죠.
예.
나라거든요.
그리고 베트남 전쟁 끝나고 나서도 이제 또, 예, 캄보디아 때문에 이제 또 중국이,
그리고 또 전쟁을 했죠. 중국이 내려와가지고 점령을 했다가 한 달 만에 중국이 항복했다는 표현은 아니고 철수했죠.
그쵸. 음.
중국이 철수를 했죠. 그래서 베트남이 어떻게 보면 중국한테도 버티는 나라, 그다음 미국하고 전쟁에서도 이긴 나라.
야, 중국한테도 이기고, 미국하고도 이기고, 야, 대단한 나라네요.
자존심 셀 수밖에 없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쵸.
프랑스도 물리치고,
근데 그렇게 자존심 센 사람이 세일즈를 엄청 열심히 하고 있다.
프랑스도 물리쳤죠. 예.
그런 거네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 무서운 나라라고 밖에 생각이 저는 안 들어요.
야,
그래서 이 나라가 좀 더 성장해가지고 우리한테 혹시라도 <laughs> 그렇게 좀 하는 것 아닐까라는 우려도 있긴 한데 그래도 이 나라 대 나라의 관계에서 좀 국익이라는 측면은 어쩔 수 없잖아요.
네. 음.
그래서 우리도 우리 국익에 따라서 행동해야 되는 거고 베트남도 베트남 국익에 맞춰서 행동하는 거니까 우리가 전략적으로 지금 이용할 수 있을 때 잘 이용해야죠. <laughs>